네, 더불어민주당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소위원회 위원 일동입니다. 먼저 함께 하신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경태 소위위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윤준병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영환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도걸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저는 어, 더불어민주당 예결위 간사를 맡고 있는 허영 의원입니다. 오늘 아침 최상목 기재부 장관이 더불어민주당의 예결위 삭감안에 대한 정부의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심히 왜곡되고 그리고 어, 팩트에 기반하지 않고 정부의 일방적 주장이어서 유감입니다. 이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입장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예결위에서 정부의 예산안에 대해서 삭감을 할 때 삭감 기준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활비와 같이 정부의 지출 증빙이 없는 그러한 사업에 대해서는 일괄적으로 삭감 원칙을 적용을 했습니다. 오전에 여러 언론을 통해서 그러면 국회 특활비는 왜 삭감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어, 여당 측의 그런 일방적 주장이 있었는데, 어, 이천십오 년인가 어, 국회 특활비가 어, 몇몇 의원들의 어, 불법적인 그리고 사적인 유용 사례가 발, 어, 발견된 이후에 그런 지적이 있, 있은 이후에 사실상 국회는 자체적인 삭감을 통해서 이천십구 년서부터 약 백억 원대의 특활비를 자체 삭감해서 구십 퍼센트 삭감된 약 구억 원 정도의 삭감, 어, 예, 특활비를 유지해 왔습니다. 또한 국회 특경비는 전부 지출 증빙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특경비 내용이었고 입법 활동비로서 지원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검찰 특발, 특활비는 국회의 끊임없는 요구에도 불구하고 지출 증빙을 하지 않아왔었던 것이고 특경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국회가 삭감을 하자 그제서야 부랴부랴, 어, 또 가려진 채로 어, 충분하지 않은 채로 국회에 지출 증빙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관행들을 끊자라고 하는 그러한, 어, 삭감 원칙이 적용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법률적 근거 없이 추진되는 정부의 어, 졸속적인 그러한 편성에 대해서도 삭감을 진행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집행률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대에 불과한 집행률 저조 사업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삭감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아가서 글로벌 알앤디와 또 오디에이 사업처럼 어, 수원국 또 이러한 우리 국제사회의 대한민국의 기회에 대해서 수원국이 받지 못할 상황이거나 또 전쟁 상태에 있는 국가이거나 그리고 어, 내분 상태에 있는 분쟁 상태에 있는 국가이거나 그리고 전년도 전전년도에 오디에이나 알앤디 사업에 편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집행률이 저조한 그런 사업들은 삭감 원칙을 통해서 정부의 수용 아래 삭감했다라고 하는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삭감을 했지 저희가 정부의 어, 뭐 모든 사업을 방해하거나 그리고 원칙 없이 하지 않았다는 말씀을 국민 앞에 명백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부는 오늘 예결위 전체회의를 통해 의결된 예산안으로 인해 대외 불확실성에 따른 우리 경제 리스크가 가중되고 글로벌 산업 경제 심화에 따른 적기 대처가 불가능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아울러 예비비 감액으로 긴급한 산업 및 통상 변화에 대응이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또한 정부는 예결위에서 예산안 협의를 이어나갔는데 민주당이 감액안을 일방적으로 처리했다고 주장합니다. 아울러 정부는 자동 부의되더라도 매년 여야가 합의해 수정안을 철회했다고 강변합니다. 정부의 이런 근거 없는 주장에 어처구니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당일 예산안 협의는 감액에 대한 심의였으며 증액에 대한 심의는 정부가 협조하지 않아 원활한 진행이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기재부가 예산안 심의에 있어 감액 논의만 하고 증액 논의는 하지 않아 매년 불가피하게 정부안이 자동 부의됐던 것입니다. 기재부는 어디에도 명시되지 않은 감액 심사 후 증액 심사라는 방침을 수년째 고수하며 국회의 예산 심의를 방해해 왔습니다.
더욱 기가 막힌 점은 정부가 이번 삭감안 처리로 대외 불확실성에 따른 우리 경제 리스크가 가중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감액 예산 규모 사 점 일조 원은 정부안 총 지출의 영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수준이며 감액 내용의 대부분은 구체적인 용처가 지정되지 않은 예비비 이 점 사조 원과 금리 인하 전망에 따른 국고채 이자 상환 영 점 오조 원이며 국민과 기업 피해는 관계가 없습니다. 또한 글로벌 산업 경쟁 심화에 따른 적기 대처가 불가능하다고 하며 혁신성장펀드와 원전산업성장펀드 감액 문제를 지적합니다. 혁신성장펀드와 원전산업성장펀드는 재정의 비효율성, 비효율 제거를 위하여 상임위인 정무위원회에서 여야 간 합의를 통하여 감액이 이루어졌습니다. 상임위에 대처를 못한 정부가 왜 예결위 단독 처리를 탓하는 것입니까? 알앤디 또한 유사 중복과제 또는 연내 집행되지 못할 예산에 대한 감액으로 상임위 의결사항을 존중해야 한다는 원칙하에 감액을 결정한 것입니다.
예비비 역시 통상 정부가 그동안 집행해온 규모가 한 일 점 사조 원 정도 됩니다. 를 고려해서 감액을 했습니다. 이번에 처리한 삭감액을 고려하더라도 예, 이조 사천억의 예산이 적정 수준으로 반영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국가재정법의 예비비로도 어, 재복구 어려운 경우에는 국고채 부담행위라는 것이 있습니다. 재복구의 추가 재원으로 이거 활용할 수 있고 현재 예산 총칙에 일 점 오조 원이 지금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행정안전부 또 그리고 농림수산부, 산림청 등 재해 관련 부서에는 별도의 재해대책비가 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경제 리스크가 가중되고 글로벌 산업 경쟁 심화에 따른 적기 대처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데 기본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예산들은 현행 예산안에 다 속속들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산으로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위기적 상황이 발생을 한다면은 결국에는 대규모 소요가 발생할 것이고 그것은 곧 추경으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
아, 정부는 청년 도약 계좌 그리고 대학생 근로장학금 등 민생 예산을 우리 민주당이 삭감했다라고 주장합니다. 현실과 맞지 않습니다. 청년 도약 계좌, 청년 일경험 사업은 그동안의 집행 실적 등을 보았을 때 과다 예산 반영이 되었다고 판단이 되었고, 해당 상임위에서 여야 합의를 통해서 감액이 결정되어 예결위로 넘어온 사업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청년 도약 계좌의 경우에는 그 집행률이 사십 퍼센트에 불과한 수준입니다.
대학생 근로장학금과 저소득 아동 자산형성 사업도 사업계획 미비 등을 이유로 예결위 소위 심사에서 여야 간 감액에 합의한 사항들로서 야당이 단독으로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아이 돌봄과 의료개혁 예산도 집행 가능성을 고려하여 상임위에서 여야 합의를 통해 감액한 사항을 존중한 것입니다. 재난 대응을 위한 목적 예비비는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 심사 시에도 여야 합의를 통해 영 점 팔조 원을 감액한 바 있으며 예산 총칙에 근거하여 재복구를 위한 국고채, 국고채무 부담 행위 일 점 오조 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정부의 민주당 감액안 단독 통과에 대한 비판은 아전인수식 비판일 뿐입니다. 고작 검찰 특활비 때문에 정부와 여당은 모든 민생을 포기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정부는 감액안을 비판하기에 앞서 경제 활성화를 기-, 정-, 경제 활성화에 기반한 증액안을 먼저 제시하는 것이 순서일 것입니다. 야당을 향한 정치적 공세를 당장 멈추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민주당 소위원회 일동. 네, 그럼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어, 협조해 주신 또 경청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